오늘 가장 중요한 사람이 이준석이었습니까? 대한민국이 내란의 위기를 이제 막 벗어날까 말까 하는 여전히 진행 중인 위기 상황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카메라 앞에서 쇼하느라고 그 국회 경호대한테 소리 소리 지르고 그 장면 연출하는 그 쇼하는 정치인을 오늘 아침에 마이크를 줘야 되는 거예요? 대한민국의 top3 안에 들어가는 라디오 프로그램의 진행자가 그 결정을 해야 됩니까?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잖아요. 그 사람은 60먹은 70먹은 정치인들이 다 담 넘어가지고 국회 본회의장 가는데 뭐 했습니까, 이준석이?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이 담을 넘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거는 중요한 문제다. 담을 넘는 것 자체가 뭐 헌법에 대한 뭐 잘못된 뭐일 수 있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걸 듣고 앉았습니까? 미친 거 아니에요? 아니 지금 불법적인 계엄령이 선포돼가지고 국회의원들이 본회의장에 모여서 그걸 해제를 해야 되는데 거기 안 들어가고 뒤에서 소리 빽빽 질렀던 인간이 와서 한다는 얘기가 아 나는 그 국회의원이니까 불법을 저지르면 안 되니까 담을 넘으면 안 돼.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? 정치인이? 국회의원이? 미친 새끼 아니야. 미친 새끼 아니야.